해양대 교수님이 이렇게 말하더라고요. 제 얘기가 아니에요. 저 추미애도 헛소리 하네 그럴까봐. 해양대 어떤 교수님이 저 해마다, 그러니까 원전에 필요한 거는 원전에 들어가는 우라늄을 태워가지고 발전을 하잖아요. 그러면 한 800톤, 그 800톤의 우라늄을 재처리하는데, 예를 들면 100톤 재처리하면 약 2톤 가량의 핵분열 생성물이 나오는데, 이것은 생태와 생존을 절멸시키는 정도인 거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후쿠시마 오염수에 방류되는 삼중수소는 삼중수소, 그러니까 30년간 방류되는 삼중수소의 15배가 저 해마다 로카쇼무라 핵발전소 재처리하고 나면은 버려진다는 거죠. 엄청난.